고통 속에 감추어진 은혜, 욥기 3장 말씀. 어찌하여 곤고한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번뇌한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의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나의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평강도 없고 안온도 없고 안식도 없고 고난만 임하였구나. 욥은 혹독하고 참담한 현실 앞에 그 무게를 감당하기 어려워 마음속 깊은 곳에 내재되어 있는 탄식의 샘이 터졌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곤고한 자, 마음이 번뇌한 자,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이라 표현하며 어찌하여 생명과 빛을 주셔서 이토록 고통스런 나날들을 보내게 하시는가 마음을 찢으며 한탄합니다. 평강도 없고 안식도 없고 오직 고난만이 임하였다는 솔직한 심정을 쏟아내며 하나님 앞에 절박하게 매달립니다. 욥은 눈앞에 닥친 고난으로 인하여 자신의 존재에 대하여 깊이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껏 알아왔던 하나님을 향하여 평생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질문들을 마구마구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표면적인 모습은 자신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고통스런 자신의 삶에 대한 저주로 일관하고 있지만 욥은 지금 더 깊은 하나님의 품속으로 힘겨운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디디며 고통 가운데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삶 자체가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벗어나고 싶은 환경, 자유롭고 싶은 현실, 갈등과 상처로 점철된 인간관계, 어쩔 수 없는 내면의 연약함 등 현실 속에서 나에게 고통을 주는 크고 작은 굴레 속에서 오늘도 삶이라는 강물은 변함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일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시편 90편 9절에서 10절 말씀.
만약 수고와 슬픔뿐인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의 다스리시는 손길이 없다면 그것만큼 절망적이고 두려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사는 날 동안 고통의 순간이 찾아올 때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길목이라는 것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사실 매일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평안한 나날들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마음의 평안이 깨어지는 순간들이 찾아온다면 그것은 지금 내가 은혜 안에 있었음을 상기시켜주는 참 고마운 친구라는 걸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 일을 병행하게 하사 사람으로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전도서 7장 14절 말씀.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번갈아 파도치는 매일의 삶 속에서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적 은혜를 의지하여 오늘도 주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즐거이 순종하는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